지난주 성황리에 마무리된 전국체전에 이어 전국장애인체전이 오는 31일부터 엿새간 부산에서 펼쳐집니다. 대회를 앞두고 각 지역 대표 선수들도 속속 부산을 찾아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장성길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잔디 위에 펼쳐진 경기장. 휠체어에 탄 선수가 손에 쥔 볼을 부드럽게 던집니다. 볼은 잔디 위를 미끄러지듯 움직이며 목표하는 공 근처에 멈춥니다. 집중의 예술이라 불리는 론볼. 부산 장애인 체전에 참가하는 각 지역 론볼 선수들이 막바지 기량 점검에 한창입니다.
많은 선수들과 서로 교류하고 친교하고 좋은 장이 되고 서로가 건강하게 좀 더 재밌는 경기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25년 만에 안방에서 열리는 체전인 만큼 부산 선수단의 각오도 남다릅니다. 원반 던지기와 창 던지기 등에 출전하는 육상 선수들은 쌀쌀해진 기온에 적응하기 위해 맹훈련 중입니다. 체전 당일까지 최고의 컨디션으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선수들이 이번 대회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였고, 그리고 본인들이 부족한 부분을 제가 옆에서 채워줌으로써 좋은 훈련 기간이 되었습니다.
부산 선수단은 주력 종목인 역도와 론볼을 비롯해 탁구, 사이클 등에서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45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는 오는 31일부터 11월 5일까지 부산과 경남 등 38개 경기장에서 31개 종목이 펼쳐집니다. 장애를 넘어 한계에 도전하는 선수들, 그 감동의 여정이 이제 곧 부산에서 시작됩니다. KBS 뉴스 장성길입니다.